운전면허시험문제해설 교통과 사람들 연구소. 급감속 급제동 시 피견인차가 앞쪽 견인차를 직선 운동으로 밀고 나아가면서 연결 부위가 기역자처럼 접히는 현상을 말하는 용어는 일 번 swing out, 이 번 잭나이프, 삼 번 hydroplaning, Vapor lock, vapor lock. 정답은 이 번 잭나이프 현상이다. 잭나이프 현상은 젖은 노면 등의 도로 환경에서 트랙터의 제동력이 트레일러의 제동력보다 클 때 발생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. 트레일러의 관성 운동으로 트랙터를 밀고 나아가면서 트랙터와 트레일러의 연결부가 기역자처럼 접히게 됩니다. 또한 잭나이프 현상을 예방하려면 곡선 구간 진입 시 미리 감속해야 하며 특히 하부의 곡선 구간은 jackknifing이 발생하기 딱 좋은 구조이므로 주의해야 하며 구간 진입 전에 충분히 감속한 다음 진입 후에는 브레이크 사용을 최대한 지양하는 것이 좋고 급격한 핸들 조작이 필요한 곳에서는 급브레이크 사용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. 여러분의 안전운전을 기원합니다.